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만을 선물해드리는 카성비 중고차 진성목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카성비에서 싸고 좋은 가성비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은 저희 카성비에서 오직 단 한 분을 위해서 여름 초특가 할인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옆에 보이는 벤츠 E클래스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성능 기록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뉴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에 2010년 2월에 등록된 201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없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옆에 보이는 벤츠 E클래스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99만 원, 999만 원에 저희 카성비에서 오직 단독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벤츠 E클래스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았고 판매율이 가장 높았던 검정 색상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Wow.
지금 전면부 쪽을 보게 되면 라이트도 지금 백화 현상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투명도도 굉장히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가운데 크롬 그릴을 보게 되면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Wow.
그리고 그 아래쪽 범퍼 쪽에는 이렇게 라이트 워셔액, 그리고 전방감지 센서, 그리고 주간 주행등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아래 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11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만큼 정말 훌륭한 외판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40% 정도 지금 트레드 남아 있고요. 휠은 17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휠마저도 정말 병적 관리 되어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쪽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그리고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외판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도 앞쪽이랑 동일하게 40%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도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윈도우 쪽에도 이렇게 반사 필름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차량 후면부 또한 전면부처럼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뒤쪽 리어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곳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아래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아래쪽에도 이렇게 듀얼 머플러가 정말 멋스럽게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아래 범퍼라던가 트렁크 도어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외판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도 대형 세단에 걸맞게 정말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골프백은 한 3개 정도, 그리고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 가능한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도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청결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바로 조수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영상으로 측면부 쪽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뒤쪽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그리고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40%, 그리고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40% 현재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E클래스 차량 실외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외처럼 실내 또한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헤드레스트나 등받이나 엉덩이 닿는 부분에도 잔주름도 허락되지 않은 정말 병적 관리가 된 시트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양쪽 모두 도어 트립 쪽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1단, 2단, 3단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시동도 정말 깔끔하게 단번에 걸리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엔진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전혀 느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15만 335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트립창 매뉴얼 버튼, 우측으로는 통화 종료 버튼, 음성 인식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바로 뒤쪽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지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도 굉장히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킥 버튼, CD 플레이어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밑으로는 열선 시트와 E클래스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통풍 시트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밑으로는 좌우독립 풀 오토 에어컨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쪽에는 이렇게 DIS jog 셔틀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 쪽에는 이렇게 눈부심 방지 ECM 룸미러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실내에서 말씀드렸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확실히 개방감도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E클래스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뒤로 넘어가서 뒤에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뒷좌석도 생활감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쿠션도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정말 굉장히 좋고요. 지금 앞에 legroom 공간도 한 10에서 15cm 정도 충분히 여유가 있고요. 지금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도어 트림 쪽에 양쪽 모두 열선 시트가 3단으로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콘솔 박스 쪽에는 에어컨 히터 6단으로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부분 쪽에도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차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E클래스 차량 실외부터 실내, 실내 옵션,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000cc의 V6 엔진을 탑재한 차량인데요. 정말 좋은 엔진을 탑재한 만큼 엔진 소음 또한 굉장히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뉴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0년 2월에 등록된 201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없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옆에 보이는 가성비 넘치는 벤츠 E클래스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99만원, 999만원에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여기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성비에서 차량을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최고가의 차량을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